안녕하세요. 청년항공입니다. 오늘은 2021년 1월 7일부터 진행되는 대학 정시원서 접수기간 특집으로 이번에 신설된 한국항공대학교의 스마트 드론 공학과에 대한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항공우주특성화대학인 한국항공대학교는 2021학년 입시부터 스마트 드론 공학과를 신설하고 정시 모집을 통해 18명을 선발하기로 했습니다. 4차 산업혁명을 대표하는 분야인 드론은 정부의 8대 핵심 선도사업, 13대 혁신성장 동력 분야, 12대 신산업 분야에 모두 포함되어 있는 미래 유망산업이죠. 정부에 따르면 국내 드론 산업은 2028년까지 21조 2천억 원의 생산 유발 효과와 17만 4천 명의 일자리 창출 효과를 가져올 것으로 보인다고 했습니다. 이에 한국항공대 스마트 드론공학과는 미래 부가가치가 높은 드론 산업의 이론, 설계, 제작, 운용 분야를 교육함으로써 수험생들에게 높은 관심을 받고 있죠. 스마트 드론공학과의 목표는 드론에 대한 핵심 지식과 ICT 융합 능력을 갖춘 창의적 전문가를 양성하는 것입니다. 항공공학, 기계공학, 전자공학, 컴퓨터공학, 소프트웨어 등 다양한 공학적 지식이 필요한 드론 전문가를 양성하기 위해 이론 교육뿐만 아니라 설계, 현장 실습, 프로젝트 기반 교육을 실시하죠. 스마트 드론공학과를 졸업하면 항공사, 정비업체, 방송사, 물류업체, 연구소와 농수산 관련 정부기관, 산림청, 경찰서, 소방서, 육군, 해군, 공군 드론 조종사나 정비사 등 다양한 드론 활용 분야에 취업할 수 있고 개인용 비행체, 자율비행, 로봇 등 미래 첨단 항공 분야로 진출하는 것도 가능하여 관련 분야의 인력 수요도 점점 증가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한국항공대는 2014년부터 드론을 5대 항공우주 특성화 분야로 선정하고 미래 드론 산업을 이끌어갈 전문가 교육에 힘써왔습니다. 2016년부터는 각 학부, 각 학과의 커리큘럼 중 드론에 관련된 교과목들만 모아 새롭게 만들어낸 무인기 융합 전공을 운영해왔고, 교육부의 두뇌 한국 21 사업과 사회 맞춤형 산학협력 선도대학 육성 사업에도 선정되어 드론 교육과 연구에 대한 뛰어난 전문성을 인정받았습니다. 한국항공대는 2021학년도부터 공학계열 모집 단위도 신설하는데요. 공학계열 모집 단위로 입학하면 1학년 때 공과대학에 개설된 다양한 전공을 탐색한 후 2학년 진급 시 공과대학에 개설된 항공우주 및 기계공학부, 항공전자정보공학부, 항공재료공학과, 소프트웨어학과, 스마트 드론공학과 중에서 자신의 적성과 진로 계획에 맞는 학부나 학과를 인원 제한 없이 자유롭게 선택해 소속을 변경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한국항공대는 수능 표준점수 100%를 반영하며 올해 정시 모집 일반 학생 전형으로 309명을 모집하고 항공운항학과는 별도의 신체검사를 실시합니다. 정시 가군에서 항공우주 및 기계공학부, 항공교통물류학부, 나군에서 항공전자정보공학부, 스마트드론공학과, 항공운항학과, 다군에서 소프트웨어학과, 항공재료공학과, 공학계열, 자유전공학부, 경영학부를 각각 모집하죠. 이중 항공우주 및 기계공학부, 항공전자정보공학부, 항공재료공학과, 스마트 드론공학과, 공학계열은 국어 20%, 수학 가형 35%, 영어 25%, 탐구 20%를 반영하며 별도의 가산점은 없습니다. 소프트웨어학과, 항공교통물류학부, 항공운항학과, 자유전공학부는 국어 20%, 수학 30%, 영어 30%, 탐구 20%를 반영하고 소프트웨어학과를 제외한 나머지 3개 모집 단위는 수학 가형의 5% 가산점을 부여합니다. 아울러 경영학부는 국어 30%, 수학 20%, 영어 30%, 탐구 20%를 반영하며 별도 가산점은 없습니다. 공통적으로 영어 성적은 자체 표준 점수 환산표에 따라 등급별 표준 점수로 환산해 반영한다고 합니다. 한국사는 가산점 부여 방식으로 4등급까지는 10점, 이하 등급부터는 0.1점씩 감점해 가산점을 부여하고 모든 응시자는 모집 단위별로 지정된 수능 반영 영역에 응시해야 지원할 수 있다고 하네요. 많은 졸업생들이 한국항공우주산업, 국방과학연구소, 인천공항공사, 한국공항공사 등 관련 분야로 진출하고 있는데요. 드론에 특화된 학과가 개설된 만큼 대한민국 산업 발전을 이끌어갈 드론 전문가의 수요를 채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떠셨나요? 많은 도움 되셨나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